공천은 당 공관위가 합니다. 공관위가 의사결정하는데 여러 사람의 추천과 세평, 검증을 합니다. 이런 기본적 절차에 대해서 모두가 알고 있는 겁니다. 공관위원장, 공관위원, 사무총장, 당 대표, 뭐 최고위원, 그리고 개별 의원들도 사람을 추천하고 보증하고 반대하고 이런 역할들을 합니다. 공관위에 영향을 미친 사람 다수란 얘기예요. 이런 통상적인 추천행위, 박근혜 정부 현기환 전 정무수석의 수사와 재판에서 이러한 행위들은 어, 죄가 되지 않는다, 무죄로 판단이 된 사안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아까 법관 탄핵 발언 없었다고 말씀하셨는데 민주당에서 명시적인 법관 탄핵 발언 없었던 것은 맞습니다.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그런데 그런 취지의 법관들을 겁박하는 발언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박찬대 원내대표께서 이랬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지사 일 심, 경기부지사 일 심 선고 내린 판사 향해서 심판도 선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했죠. 민형배 의원이 같은 판사한테 기본적으로 퇴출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게 방법이 어떤 게 있을지 검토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김병주 최고위원은 이재명 대표 피선거권 박탈되는 선고가 나오는 그런 상황을 전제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국민적인 대분노를 일으키고 국민적 저항을 받을 거다. 이언주 최고위원 함부로 판결하는 경우에 굉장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거다. 법원행정처장님, 이런 발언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적절한 겁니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저희들 공감하지 않는다, 예, 적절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릴 수 있고, 어, 다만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당의 입장을 정한 것은 아니라는 취지에서 제가 답변은 했습니다.
예, 법관들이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얘기들입니다. 이런 민주당의 주요 직위자들의 노골적인 겁박은 법관들의 양심을 모욕하는 행위다. 저는 이렇게 규정합니다. 자, 법무부 장관님, 오늘 두 건의 그 검사에 대한 탄핵조사 계획서 채택됐고 서울중앙지검장 비롯한 세 명의 검사 탄핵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세 분에 대해서는 탄핵 조사도 안 하고 바로 본회의 표결하겠다 이렇게 으름장 놓고 있습니다. 이 보복적 성격이 짙은 탄핵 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특정 사건의 처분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명확한 헌법이나 법률 위반 사항이 없는데도 수사 책임자, 실무자에 대해서 탄핵 소추를 추진하는 것은 이 굉장히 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더군다나 서울지검장은 이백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서울 중심지의 검찰 사무의 책임자인데 그 사람에 대한 직무를 정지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고 차장과 부장에 대해서도 역시 직무를 하지 못하게 한다면 그로 인한 막 피해는 국민에게 오롯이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중앙지검장 등에 대한 탄핵 소추가 헌법에 정한 헌법이나 법률의 명확한 위반 사항이 아닌 정치적 책임을 묻는 것이라면 검찰 사무의 최고 감독자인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막 탄핵을 하시든 해임을 의결하시든 하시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매우 불편한 마음이에요. 마음에 안 들죠? 근데 여당 당사 압수수색 나왔으니까 그 검사들 탄핵하자 이런 얘기 합니까? 검찰이 필요성에 의해서 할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정치적으로 공세가 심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곽규택 의원님 말씀, 인천 고등법원 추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요. 법원 설치를 염원하는 지역이 많으니까 그런 내용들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우리가 결정을 하면 좋겠다. 그런 취지의 말씀이었던 걸로 저는